오늘은 조금 특별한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명성을 갖고 계신 장조지 셰프의 시그니처 요리 중 하나인데, 이 셰프 이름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아마 이분의 요리는 아시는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 바로 이 초콜릿 라바 케이크를 만드신 분입니다. 이 장 셰프님의 레스토랑에서의 식사가 제 첫 fine dining 경험이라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많아요. 그때 당시에 저는 fine dining이라는 단어도 모르던 때라 예약을 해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셰프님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가격은 또 얼마인지 아무것도 몰랐었어요. 비싼 음식이면 한 5, 6만원 하는 건가 하고 예약도 없이 불쑥 찾아갔는데 받아주시더라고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참 운이 좋았죠. 자리에 안내를 받고 메뉴판을 보는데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대충 기본 코스가 한 20만원 조금 넘는데 추가하면 훨씬 더 비싸지고 이미 자리에 앉기 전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진을 찍고 다녔던 터라 그냥 일어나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번 먹어나 보자 하는 심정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다이닝을 그렇게 처음 접한 저한테 제일 충격을 주었던 음식이 바로 이 프렌치 토스트였습니다. 비주얼적으로도 너무 아름답고 바삭한 토스트의 노른자의 텍스처와 처음 먹어본 이 캐비어의 맛이 너무 환상적이더라고요. 만드는 방법이 너무 궁금해서 유튜브로 검색해봐도 전혀 다르고요. 르꼬르동블루 셰프님들한테 물어봐도 다들 모른다 그러더라고요. 포기하고 잊고 지내고 있었는데 최근 업로드했던 계란 요리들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프렌치 토스트가 생각이 나 곰곰이 생각해보니 방법을 이제는 알겠더라고요. 사실 이 요리는 집에서 따라하시기엔 다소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보시기에 신기하고 재미있을 부분들이 있어서 준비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프렌치 토스트의 핵심은 바로 이 계란 노른자인데 수비드 머신을 이용해 63도에서 2시간 동안 넣어두겠습니다. 장조지 셰프는 65도에서 1시간 정도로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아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2시간이 지나 이 계란을 식혀주고 껍질을 깨면 이런 흰자가 푸딩 같은 질감으로 나오는데요. 여기서 노른자만 건져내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것은 조금 신기한 기술이에요. 이 노른자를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 물로 그냥 씻으면 모양이 다 망가지고 절대 깔끔하게 만드실 수가 없는데요. 이 케이크 테스터로 겉면에 살짝 구멍을 낸 다음에 물에 살짝 갖다 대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브리오슈를 살짝 얼려두었다가 크기를 맞춰 잘라줄 거예요. 빵을 얼려두었다가 잘라주어야 빵이 눌리지 않고 각을 잘 살려서 자르실 수가 있어요. 특히 이 브리오슈는 부드러운 빵이라서 눌리기가 참 쉽거든요. 오늘 사용한 이 브리오슈는 제 빵사인 동생이 만들어준 것인데 빵 사이에 거뭇거뭇하게 보이는 점들은 바로 바닐라빈을 갈아서 넣은 것입니다. 토스트 위에 올려줄 차이브는 이렇게 티슈로 돌돌 감싸서 자르면 훨씬 쉽고 예쁘게 자르실 수가 있어요. 참나물이나 영양부추 같이 얇고 작게 썰어서 위에 올리는 것들은 다 이렇게 하면 쉬워요. 다음으로 녹인 버터를 빵에 바른 다음 노른자를 올려서 겹쳐주고 팬에서 약불에 토스팅 하겠습니다. 이렇게 겉면이 노릇하고 바삭하게 잘 익혀졌다면 옆에 잠시 올려두고 캐비어를 올리기 전에 차이브도 뿌려줄게요. 이제 프렌치 토스트의 꽃 캐비어 모양을 잡아볼 건데요. 캐비어는 생각보다 끈적끈적해서 모양을 예쁘게 잡는 것이 조금 어려워요. 또 모양을 잡을 때 알을 터뜨리기도 쉽거든요. 캐비어를 쉽게 다루시려면 먼저 장갑을 끼고 물을 살짝만 묻혀주세요. 많이 묻히면 비린맛이 올라오니 티슈에 살짝 닦아주세요. 그 다음 플라스틱 숟가락에 캐비어를 덜어서 손가락으로 살짝만 눌러 이렇게 모양을 잡으시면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이제 이 캐비어를 차이브 위에 살포시 올리면 장 셰프님의 20만원짜리 시그니처 프렌치 토스트 완성입니다.
자, 이제 맛을 한번 봐야겠죠?
이 노른자의 텍스처와 바삭하게 잘 구워진 브리오슈, 그리고 캐비어까지.
진짜 그 노른자의 텍스처랑 브리오슈에 구워진 거 그리고 캐비어의 짭짤한 맛이 너무 잘 어울려요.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캐비어는 진짜 탄수화물이랑 어우러져야지 진짜 맛있는 것 같거든요.
너무 완벽합니다. 앞서 제가 업로드했던 간단 계란 요리들을 준비하면서 계란을 이용한 하이엔드 요리는 무엇이지? 라고 고민하자마자 바로 이 프렌치 토스트가 떠올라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길 바라며 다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